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형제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이 주신 이날의 끝맺음에 와 있으니 겸손되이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이여, 높으신 아버지의 말씀이시며 무형의 빛에서 난 빛이시오니 당신의 자녀들을 지켜주소서. 만물을 지어내신 창조주시여, 낮과 밤 모든 시간 구별하시니 하루의 노동으로 피곤한 이 몸, 이 밤의 휴식으로 새 힘 주소서. 지옥을 쳐부수신 주님이시여, 당신의 붉은 피로 구원된 우리 원수의 손길에서 구해주시어 유혹을 이기도록 도와주소서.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의 생활 잠시 후 지나갈 것 분명하오니 육신은 잠을 자도 영혼은 깨어 죄악에 빠지는 일 없게 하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빛나시오니 예수여 크신 영광 받으옵소서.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원히 무궁토록 받으옵소서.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내 비는 소리를 귀여겨 들으소서. 당신은 진실하고 의로우시니 나에게 응답을 주시옵소서. 당신 종을 심판으로 부르지 마옵소서. 살아있는 누구도 당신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란 없삼나이다. 내 영혼을 괴롭히는 원수가 있어 내 목숨 땅에다가 메어 붙이며 죽은 지 오래된 사람들처럼 어둠 속에 이 몸을 버렸나이다. 내 안의 정신은 까무러치고 마음은 속으로 졸아드나이다. 그 옛날 헤아리며 생각에 잠기오니 당신이 하옵신 그 모든 일, 손수하신 일들을 되새기나이다. 당신을 향하여 두 손을 펴들고 내 영혼 마른 땅처럼 당신 그리나이다. 주여, 어서 나에게 응답하소서. 맥이 다 풀려버린 영혼이외다. 무덤으로 내려가는 그들과 같을세라. 내게서 당신 얼굴 외면하지 마옵소서. 당신의 은총을 어서 입게 하옵소서. 당신께 의지하는 이 몸이오이다. 어디로 가야 할 길 내게 알려주소서. 내 영혼 당신을 향하여 있나이다. 주여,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내소서. 당신을 바라옵는 이 몸이오이다. 당신은 나의 하느님이시기 당신의 뜻 따르라 내게 가르치소서. 선하신 당신의 어리시오니 고르디 고른 땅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주여, 당신 이름 보시와 나를 살려두시고 인자하심 살피시와 내 고생 명쾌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악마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악마를 대적하십시오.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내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기도합시다. 주여, 자비로이 이 밤을 비추어 주시고 밝아오는 아침에 당신 이름으로 일어나 건강한 몸과 기쁜 마음으로 새날 빛을 볼 수 있도록 오늘 평화 속에 편히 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여, 이 밤을 편히 쉬게 하시고 거룩한 죽음을 맞게 하소서. 아멘. 천상에 모여 기뻐하소서. 알렐루야. 태중에 모시던 아드님이 알렐루야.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우리를 위해 천주께 빌어주소서. 알렐루야.